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눈 내리는 어, 산골이에요. 천천히, 예, 제가 지금 아, 밖으로 나가고 있어요. 어, 이거 갑자기 눈이 이렇게 내리네요. 오늘 아침에 갑자기 이렇게 눈이 내려서 눈이 내리면 여기가 아주 위험한 곳이에요. 여기 천천히 이렇게 지금 어, 사륜으로 해서 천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이제 눈이 내리기 시작하면 겨울이에요. 아, 여기가 아, 올해, 올해 이제 첫눈인데요. 오늘이 이십 며칠이죠? 오늘이 이십칠, 이십칠 일인가요? 예. 아, 십이월 이십칠일. 아, 벌써 첫눈이 내리기 시작하네요. 아, 여기 지금 <clears throat> 북동 문치재인데요. 아, 이 북동 문치재에 눈이 내리면 여기 스프링고개 꼬부랑길이 아주 멋지죠. 아, 눈 내리면 이 꼬부랑길 스프링고개 문치재, 예, 네이처 로드, 강원 네이처 로드, 네이처 로드 오에 속하는 그런 길이죠. 여기에 사진 촬영하러 오세요. 사진 굉장히 멋집니다.
아, 저희 집 있는 쪽에는 눈이 굉장히 아까 많이 내리는데 여기는 아, 제가 사는 그 북동, 북동로 삼팔팔 다시 오랑 여기, 어, 오산이에요. 화암 오산 쪽이랑은 아, 이 기온, 기후, 어, 기온, 기후가 다 달라요. 아, 지금 제가 사는 북동에는 지금 눈이 굉장히 많이 지금 내리는데 이 고개를 넘어오면 이렇게, 아, 눈이, 아, 거의 내릴 듯 말 듯 하죠. 아, 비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쪽에는 비가 오는데 이쪽으로 건너오면은 비가 또 안 오기도 해요. 이렇게, 어, 날씨, 아, 이게 기온도 많이 차이가 나요. 어, 겨울 기온도 많이 차이가 나고요. 여름에는 특히나 약 한 삼 도 정도의 기온 차가 있어요. 온도, 온도 차죠. 기온 차, 온도 차. 기후와 기온은 다르죠. 어, 네, 달라요. 기후는, 어, 일 년 평균을 해서 내는 게 기후인가요? 그리고 기온은, 아, 그때그때 짧은 시간에 어떤 그런 그 일기의 변화 이런 걸, 아, 기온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나요? 예. 아, 눈은 어쨌든 쌓여 있습니다. 아, 북동에 여기 산골에는 벌써 이렇게 눈이 오고 있어요. 이제 거의, 아, 눈이 있는 곳은 다 통과한 것 같아요. 눈은 조금씩 내리기는 하는데, 아, 무사히, 아, 제가 예, 눈, 눈을 벗어났습니다. 아, 저기 앞쪽에는, 어, 눈들이 조금씩 쌓여 있어요. 아유, 이러다 말겠지요. 아유, 십일월 달인데, 예, 눈이 막 푹 쏟아지게 하겠어요. 예, 이러다가 말겠죠. 조금 오다가 말겠죠. 저희는, 어, 스노우 타이어, 겨울에는 스노우 타이어가 필수예요. 스노우 타이어를, 어, 꼭 끼우고 다녀야지만 안전하게 운행을 할 수가 있답니다. 아...
아, 이제 제가 지금까지는 사륜을 어, 하고 왔는데요. 이제 사륜을 풀어야 되겠어요. 이제는 어, 사륜을 풀어도 돼요. 사륜을 풀고 나서는 이렇게 약간 어, 좀 빠꾸를 좀 해줘야 돼. 뒤로 이렇게 빠꾸를 해주면은 어, 락킹 밑에 걸려있던 락킹 하부가 어, 얼른 잘 풀린다나요. 예, 그래서 이렇게 어, 락킹 하부를 풀고, 아, 여름과 가을, 겨울이 아, 아주 금방 여름인가 싶어 덥다 덥다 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가을을 지나서 겨울이 눈이 내리네요. 아, 대단합니다. 우와, 이제 저쪽에 앞쪽 저기는 오산이에요. 오산인데 오산 쪽에는 눈이 조금 쌓여 있네요. 아, 이제 네, 눈이 쌓여 있는 길은 이제 전부 지난 것 같고요. 예, 이렇게 눈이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겨울이 굉장히 낭만적이잖아요. 춥기도 한데 굉장히 낭만적이죠. 아, 눈이 내려서 또 서로가 추워서 이렇게 서로 안아줄 수 있는, 꼭 안아줄 수 있는 아, 그런 계절이죠. 아, 군고구마 또 따뜻한, 아, 따뜻함이 생각나는 그런 계절이죠. 아, 이제 제가 아, 눈 내리는 곳은 다 이렇게 지나온 것 같고요.